이 새끼야. 아, 반말 말 놓으라 그랬는데 갑자기. 이 새끼. 좋아, 빨라, 빨라. 사이드 스텝 좋아. 화이트 볼.
와.
긴데, 아, 하늘이도 참 체격이 좋은데. 좋아, 좋아, 하늘이 좋아.
열심히 해, 그래도. 4, 3, 2.
어, 닫다. 아! 다섯, 이거 다섯 들어왔어, 다섯 들어왔어.
몇 살이야? 이 친구 몇 살이에요?
누구?
저기, 아니.
하늘이? 서른인가?
누가요?
그 친구, 저 친구.
92인가? 어, 저보다 어려요.
92?
일단 저보다 어립니다.
그래는 뭐.
그래갖고 제가.
아, 근데 젊어 보여. 와, 진짜 죽을 것 같다, 오늘. 와, 확실히 오랜만에 오니까, 아.
오랜만에 오면 더 그렇지.
와.
하향 평준화.
화이트 볼. 현준이 형이 맞을 것 같은데. 양아치 같다. 양아치 같다, 우리 되게. 가만히 있었는데. 들어가나? 와!
씨. 건우, 와. 건우 오늘 장난 아니야, 진짜. 와, 씨.
뭐야, 누가 화로 풀어놨어.
야.
<laughs> 농구장에 누가 화로 풀어놨어.
와.
수비하러, 수비하러.
수비하러!
수비하러 내려와 있잖아. 아!
와! 야, 성공!
성공했어. 야, 정현이 지금 현준이 무시하더니만, 어? <laughs> 와, 농락했어. 거기 개세해놓은 건 안 줘.
그래. 보여줘, 보여줘.
쓰리?
다음에 보여줘, 다음에. 보여줘!
그래!
좋아.
와!
하늘이 좋다. 날아다닌다, 날아다녀. 갔다. 어? 아, 건우 이런 거 많이 놓쳤는데.
<laughs> 그러니까.
아, 건우 오늘 장난 아니야.
건우 오늘 좋네?
너무 좋은데?
건우 장난 아니야, 오늘.
어디 가요, 어디 가요?
어?
<laughs>
찍혔다, 찍혔다! 카메라 찍혔다!
야, 줌을 해줘. 저런 거는 줌인을 해줘. 이런 거 안 찍어도 돼.
아.
아니.
야, 이런 거 안 찍어도 돼.
형, 제가 알아요. 그거 뭔지 알아. 그거.
그 순간 줌을 딱 당겨줘야지.
엉덩이부터 내려가는 뭔지 알아, 제가. 박태호를 극복해요. 3점으로.
형, 아니, 저 빨리 들게요. 다음 주에 어차피 나올 건데.
형, 누가 막을 건데, 여기?
예, 다음 주에 들게요.
여기 누가 막어? <laughs> 시작했다, 시작했다.
5초.
와, 좋다. 형이 막아요? 형이 막아요? 형이?
와우, 오늘. <laughs>
나이스 패스! 빠르다, 빠르다, 빠르다!
현식아, 저런 거는 줌 당기면 돼. <laughs>
지금 돼요, 이게? <laughs> 오, 되는구나.
어, 그치, 그치, 그치.
형, 수비, 수비, 수비!
되네. <laughs>
형, 수비!
오케이.
간다, 가. 야, 너 넣을 수 있어!
다 따라왔어, 다 따라왔어. 무릎이 점점 튀어나와.
아하.
야! 이거 여기서 시작해야 돼. 이거 여기서 시작이야. 왜 안 뛰어?
왜 좋아?
뭐 이렇게 냉정하게 해요. 이게 이렇게 열심히 뛰는데 지금 넷돌이 형. 아웃이래요.
아니, 들어오기 전에 잡았어.
벌 받았다, 벌 받았다. 현준이 형 가요, 현준이 형 가요. 현준이 형 가, 현준이 형. 가자, 가자, 됐다, 됐다, 됐다.
가자, 가자, 가자.
됐다, 됐다, 됐다. 다 따라왔다. 다 따라왔다.
어?
아, 여기 시간, 시간, 시간.
줌해가지고 포물선이 안 보였다. <laughs> 아, 줌했는데.
다 따라왔다, 다 따라왔다, 다 따라왔어. 어?
와우. 8점, 8점. 뺏어, 뺏어.
보내줘. 태희 형 보내줘. 보내줘. 보내달라자.
야, 마이너스 3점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형님, 형님 주세요.
됐습니다.
자.
됐습니다.
수고했어, 수고했어, 수고했어.
써도 돼요? 네? 쏘면 돼요? 엔드 누르면 되나?
어, 맞아.
실망스러운데?
아까 3점슛 쏘는 거 내가 줌인 했는데 너무.